롯데 자이언츠에서 은퇴한 이대호 선수가 올 시즌 프로야구 포지션별 최고의 선수에게 주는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프로야구 사십 년 역사상 첫 은퇴 선수 수상이자 역대 최고령 수상이라는 역사를 썼는데, 롯데에선 모두 여덟 명의 황금장갑 후보를 냈지만 이대호를 제외하고 모두 수상에 실패했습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상에는 케이비오 골든글러브 레전드 사십 인으로 선정되신 두 분입니다.
올 한 해 프로야구 최고의 별을 뽑는 골든글러브 시상식. 올 시즌 롯데 자이언츠에서는 여덟 명의 선수가 황금장갑의 주인공이 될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중 유일하게 은퇴 선수 이대호가 지명타자 부문 골든글러브를 품에 안았습니다. 본인의 선수 경력 일곱 번째 골든글러브이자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은퇴 시즌 성적으로 수상한 최초의 선수입니다.
네, 이번 시상식 골든글러브 시상으로 장식할 수 있어서 더욱 뜻깊을 것 같습니다.
선수 마지막 시즌에 이렇게 또 골든글러브를 받고 은퇴할 수 있는 게 너무 영광이고, 지금 마지막 시상식인 것 같아요. 롯데 자이언츠라는 이름을 달고
사실상 포지션별 최고의 선수를 뽑는 골든글러브 시상식.
이십이 년 동안 변함없이 계속 응원해주신 그때 골든글러브 시상에 처음 참석하고
올 시즌 팔 위로 가을 야구 진출에 실패한 롯데는 박세웅과 찰리 반즈, 안치홍, 전준우, 한동희 등 이대호를 제외하고 단 한 명의 선수도 수상하지 못했습니다. 에프에이 영입 전까지 포수와 일루수, 유격수 부문에선 후보조차 올리지 못해 해당 포지션이 취약하다는 걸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골든글러브 후보에 오른 포수 유강남과 엔씨 유격수 노진혁을 에프에이로 영입해 취약점을 제대로 보강했습니다. 이대호도 롯데의 다음 시즌 행보에 기대감을 나타내며 후배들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여태까지 지나왔던 모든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선수들, 뭐 프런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가분한 상을 또 못 받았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훈련 이후 휴식기에 들어간 롯데는 내년 이월부터 한 달간 괌과 일본 오키나와에서 다음 시즌을 위한 본격적인 담금질에 나섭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